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팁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턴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영상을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컨트롤 화면이 나타나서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컨트롤 화면을 닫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X를 닫아야만 이렇게 컨트롤 화면이 사라지죠. 물론 터치하면 다시 나타나고요. 저도 처음에는 컨트롤 화면이 사라지지가 않아서 아주 당황스러웠습니다. 간단한 설정으로 컨트롤 화면이 자동으로 사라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튜브 앱 상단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 있죠. 아래쪽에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면 접근성이라고 있죠. 플레이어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하나가 있고 플레이어 컨트롤을 숨기는 옵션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를 숨기는 옵션을 먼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 화면이 나타나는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네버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화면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삼 초로 설정을 하게 되면 삼 초가 지나면 사라지게 됩니다. 삼 초라는 시간도 불편하다고 느낄 때는 옵션 자체를 비활성화하면 됩니다. 이제 다시 영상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컨트롤 화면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터치해서 컨트롤 화면이 나타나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사라지죠. 컨트롤 화면이 보고 싶을 때는 화면을 이렇게 터치하면 컨트롤 화면이 나타납니다. 물론 잠시 후에 자동으로 사라지고요. 이렇게 접근성 설정만 변경을 해주면 더 이상 컨트롤 화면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원할 때만 컨트롤 화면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때 컨트롤 화면을 자동으로 사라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